보이지 않지만 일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스더서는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 성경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부재처럼 보이는 이 책 속에서 우리는 오히려 더 깊고 섬세한 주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에스더 일 장은 그 섭리의 시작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어떻게 인간의 역사 속에서 일하시는지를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첫째, 인간의 영광을 추구하는 아하수에로 왕. 본문은 페르시아 제국의 왕 아하수에로가 백팔십 일 동안 왕국의 모든 귀족과 고관들을 초대해 잔치를 벌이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이어지는 칠 일간의 연회는 성 안에 있는 백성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잔치는 단순한 축제가 아니라 자신의 부와 권력, 영광을 과시하려는 인간의 자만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무엇을 자랑하며 삽니까? 나의 외모입니까? 성취입니까? 재산입니까? 하나님 없이 높아진 마음은 결국 넘어짐을 부를 뿐입니다. 우리가 자랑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둘째, 와스디의 거절과 인간의 통제력 상실. 잔치 마지막 날, 술에 취한 왕은 황후 와스디를 불러 그의 아름다움을 백성들에게 자랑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와스디는 왕의 명령을 거절합니다. 왕의 권위는 손상되었고 왕은 분노하며 결국 와스디를 폐위시킵니다. 와스디의 거절은 당시 여성의 존엄성을 지키려는 용기 있는 행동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때로 세상의 명령이 하나님의 뜻에 반할 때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신앙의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또한 이 장면은 인간의 권력이 얼마나 불완전한지를 보여줍니다. 모든 것을 가진 왕조차 자신의 가정 하나 다스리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참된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셋째, 보이지 않지만 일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이 모든 일련의 사건들, 왕의 잔치, 와스디의 거절, 폐위, 이 모든 것이 우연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이 과정을 통해 에스더라는 한 유대 여인을 왕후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결국 에스더는 자기 민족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도구가 됩니다. 우리 삶에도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다. 때론 억울한 일, 당황스러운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속에서 조용히 일하고 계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우리 하나님은 결코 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당신의 삶 속에도 하나님의 섭리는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에스더 일 장은 단순한 왕의 연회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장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역사가 시작되는 출발점입니다. 겉으로는 화려함과 인간의 실수, 거절과 실패처럼 보일지라도 그 모든 순간 속에 하나님은 신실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시간표를 믿고 에스더처럼 기다립시다. 아하수에로처럼 교만에 빠지지 말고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비록 하나님은 이 장에서 직접 등장하지 않지만 주님의 손길은 분명히 보입니다. 에스더 일 장은 역사적 사건을 넘어 하나님의 섭리와 인간의 선택이 어떻게 맞물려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왕의 잔치와 와스디의 거절은 에스더를 위한 길을 예비하고 결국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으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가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그 신실하신 손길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아멘.